정치 검찰의 저항, 이번에는 철저하게 분쇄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국민 앞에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윤석열의 제이의 내란 기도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는데도 윤석열은 미국의 계엄 정당화와 지지를 요청하는 외교 공문을 보냈습니다. 외교부 공무원이 옷을 벗겠다며 거부했지만 대통령실은 김태효 등 결재 라인을 총동원해서 강행한 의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아스팔트 극우 선동용으로 활용했습니다. 윤석열은 미국이 자신을 구하러 온다는 망상을 퍼뜨리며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선동했습니다. 이것은 국격 훼손을 넘어선 제이의 내란 시도입니다. 국가 권력을 사적 규명과 범죄 은폐에 동원한 중대 범죄입니다. 민주당은 특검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책임을 반드시 규명해야 됩니다. 친윤 검사들에게도 경고합니다. 윤석열을 추앙하며 윤석열, 김건희의 범죄를 덮고 국가와 국민을 배신한 죄, 그 죄에 대해서 남은 인생 반성하며 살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친윤 검사들과 내란 세력 모두를 단호하게 심판해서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제대로 회복하겠습니다.